오늘은 출애굽기 제19장 1절로 6절 말씀을 중심으로 시내산 언약의 축복, The Blessing of the Sinai Covenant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증거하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자, 제목을 한번 따라서 봅시다. 시내산 언약의 축복. 성경의 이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 성경 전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언약에 대한 이 주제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그 위대한 구원 역사, 구원 계획을 우리가 명쾌하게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언약이란 말은 말 그대로 말씀으로 맺어진 약속, 즉 말로 행한 약속, 이게 언약인데요. 다른 말로는 계약이나 좀 쉬운 말로 표현한다고 하면 약속으로도 이렇게 대체할 수 있겠습니다. 이 언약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 구원 계획을 약속의 형태로 인간들에게 계시하신 일종의 입법 행위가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언약하시기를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이라고도 하는데, 왜 하나님은 언약이라는 이 수단을 쓰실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존재, 즉 인격체로 인정을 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를 로봇이나 무슨 AI의 하나의 도구로 취급하지 않고 인격적인 존재, 지성과 감성 그리고 의지를 가진 인격적 존재로 인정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기를 기뻐하시고 언약하기를 기뻐하신데, 그 약속의 형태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구원 계획을 이뤄나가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은 그 중요한 많은 언약들 가운데 시내산 언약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제목에서도 짐작할 수 있는 것처럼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 건 시내산에서 맺어진 언약, 그런 뜻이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만 2개월, 그러니까 정월 15일에 저 이집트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아니 그 마지막 이 장자 재앙을 통해서 저들이 건짐받고, 그 다음에는 홍해의 난관을 거치면서 이제 이 시내산 앞 이 광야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대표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에 부르시고 위대한 그 언약을 체결하는데, 이 위대한 이런 표현을 쓴 것은 바로 이 시내산 언약 중에서 하나님이 그 율법, 다시 말씀드리면 율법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 십계명의 위대한 대헌장이 수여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오늘 구체적으로 이 시내산 언약의 기초는 무엇이며 그리고 그 조건은 무엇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결과는 무엇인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4절을 다 같이 찾으셔서 통독하겠습니다. 4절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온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 모세에게 이제 언약 체결에 앞서서 하신 이 첫 마디는 바로 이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 특별한 사랑과 보호로 저 애굽에 내리신, 말하자면 하나님의 징계와 또 자기 백성들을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사랑으로 인도하셨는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알든 모르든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새 언약에 참여한, 말하자면 새 언약 백성들이 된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한번 더 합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 백성된 자들입니다. 왜 이렇게 새 언약 백성을 삼았는가? 그 기초가 바로 사랑이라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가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하셨는데, 바로 그 기초가 사랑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의 지도자 모세에게 자신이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 공의로운 심판을 행했는가 생각해보고, 또 자기 백성들을 독수리가 그 새끼를 등에 업어서 인도한 것처럼 사랑으로 자기 백성들을 인도하셨음을 상기시키면서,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백성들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성경을 한 군데 찾아보죠. 신명기 1장 31절 신명기 1장 31절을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장 31절입니다. 신명기 1장 31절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광야에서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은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이 안았다. 아까 우리 본문에서는 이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그랬는데, 이 업는다는 거, 또 안는다는 거, 품는다는 거, 이것은 사랑하다의 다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우리 할머니들이 손주들을 너무나 사랑하니까 몸도 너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무거운 손주들을 안기도 하고 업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니까. 손주가 요새는 잘 먹어가지고 뚱뚱해. 난 지 얼마 안 돼서도 한 5kg, 조금 지나면 10kg, 15kg 되는데 그래도 무겁다 하지 않고 이렇게 안고 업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돌멩이를 15kg짜리, 20kg짜리 할머니 등에다 메고 있으려면 그거 오래 못 있을 거예요. 돌멩이는 인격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새 언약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이렇게 예수님의 피로 새 언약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내산 언약의 조건이 뭐냐는 거예요. 자, 거기 9장 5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5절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시내산 언약의 조건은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라고 하는 이 순종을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순종을 조건으로 한다고 해서 과거의 행위 언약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하여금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한 것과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 에덴 동산에서는 인류의 최초의 조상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명령에 대해서 순종과 저들의 이 불순종에 따라 영생과 말하자면은 이 저주가 인간의 의지에서 결정되는 그런 언약이 아니고, 에덴 동산 이후에 이제 모든 인류에게 맺은 언약은 다 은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이 언약 백성된 자들에게 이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해 살면 하나님께서 약속한 모든 축복을 누리게 하겠다고 우리에게 권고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신약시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하나님의 새 언약 백성이 되었고, 우리가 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다든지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일들이 얼마나 많냐는 말. 만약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저주를 받고 영원한 지옥에 떨어진다면 저를 포함해서 누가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 있겠냐는 말. 아무도 없는 것이죠. 오늘 신약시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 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이 곧 내 모든 죄를 도말하기 위한 그 언약의 피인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과 영생 그리고 천국 백성이 될 것을 우리에게 확신시켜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온 백성의 대표 모세에게 이제 이 613가지나 되는 율법과 그 모든 율법을 요약한 십계명의 위대한 대헌장이 수행되기 전에 앞으로 있을 그 언약의 모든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약속한 모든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지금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반복합니다만 신약시대 예수를 진정으로 자신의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다 새 언약 백성이 되었는데, 오늘날 우리 새 언약 백성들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지키면 이런 놀라운 축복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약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확신하고 또 신약시대 우리 이 새언약 백성이라면 적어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순종해야 할 말씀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찬송가 뒤에 붙어있는 십계명의 말씀을 늘 들여다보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을 완벽하게 지킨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전에도 없었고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십계명을 순종하라는 것은, 그 십계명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의 뜻이고 우리 신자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이기 때문에 날마다 그 십계명을 들여다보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부패한 존재인 줄을 깨닫게 되고, 동시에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가 필요한 줄을 날마다 깨닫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 십계명을 완벽하게 지켜서 무슨 구원을 얻으라고 한 것이 아니고, 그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발견하고 인간의 부패함과 전적 무능력함과 연약함을 깨닫게 해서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죄를 회개하고 또 정결함을 얻고 신약시대의 성도들이 성령을 힘입어서 날마다 새롭게 나가도록 한 것입니다. 그 언약을 지키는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십계명을 잘 순종하고, 또 그 다음에 신자로서 기본적인 세 가지 우리가 순종할 것이 있다면 첫 번째는 주일 성수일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구약시대도 안식일을 지키는 하나님 언약 백성들에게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언약 백성의 사인, 언약 백성의 표시가 된다고 했는데, 신약시대에 예수 믿는 성도들도 주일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이 주일을 잘 지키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일조 생활. 내 소득의 모든 10분의 1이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그걸 하나님 앞에 드리는 생활을 해야 된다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모든 환경을 열어주시고 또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셔서, 아니 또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과 기술을 주셔서 우리가 오늘날까지 살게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10분의 1을 드린다는 것은 나에게 속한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 걸 겸손하게 인정하고 그 중에 다만 10분의 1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드린 것으로 인정해주는 신앙 고백과 마찬가지. 물질의 문제가 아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신약시대 성도들이 지켜야 할 것이라면 우상 숭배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그 안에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는 것도 다 포함될 것입니다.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는 십계명의 제1계명은 그래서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상당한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나가면서도 여전히 점을 친다든지 사주팔자를 본다든지 연초에 토정비결 본다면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시지 않을 거라. 그 사주팔자나 토정비결 이건 운명론이야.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운명론자가 아니라 운명을 개척하는 자예요. 우리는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믿고 인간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지, 어떤 운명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나는 운명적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절망적이고 폐쇄적인 그런 인간이 아니란 말. 우리는 운명 개척론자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 백성된 자들입니다. 새 언약 백성들은 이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거란 말. 아니, 토정비결에 사주팔자에 이렇게 이렇게 살게 됐으니까 당신이 이렇게 될 거라고. 아니, 그것을 믿고 절망과 비통함 가운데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죠. 하나님은 이 빈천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드셔서 존귀한 자리에 앉게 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것이 바로 이 한나의 신앙 고백 아닙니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하는 이 시내산 언약의 조건은 바로 그거예요. 오늘 우리로 말하면 뭐 속된 말인가 쉬운 말로 표현한다면 예수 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만 잘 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다 누리게 된다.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서 자행자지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산다면 비록 그가 영혼은 구원받았으니까 천국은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받을 상급과 축복이 뭐가 있겠냐는 말. 그 다음에 또 오늘 신약시대의 새 언약 백성된 자들이 뭘 순종해야 될까요? 그것은 자기 다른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지만 자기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순종해야 합니다.
뭐 다른 형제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문제일 수도 있겠으나 나와 하나님과 해결되지 못한 문제, 여전히 끊어버리지 못하고 고질적으로 죄짓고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사는 인생들, 그걸 해결해 나가야 된다는 말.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힘 주시면 할 수 있을 줄 알고 내게 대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순종하라는 말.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축복의 약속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 같이 우리 5절로 6절을 다시 한번 통독하겠습니다. 5절로 6절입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시내산 언약의 이 결과에 대해서 오늘 주보 순서지에 축복의 결과 세 가지를 언급해 놨거든요. 시내산 언약의 이 축복의 결과 세 가지는 첫째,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심, 두 번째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심, 세 번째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심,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심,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심. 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할 뿐만 아니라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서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신 것인데요. 하나님의 이 소유가 되게 하신다. 킹 제임스 버전의 번역 보니까 You shall be a special treasure to me above all people. 너희가 모든 백성에 내게 보물덩어리가 되게 할지니라. 이렇게 이 번역해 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서 신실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물덩어리로 삼아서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대변자가 되고 연약한 자를 이 빈천한 가운데서 인도할 뿐만 아니라 존귀한 백성으로 삼아 주실 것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보니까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소유임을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특별한 존재, 특별한 보물덩어리와 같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아까운 것이 뭐가 있겠냐는 말이에요. 그 앞부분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죠. 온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정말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다면 그 사람에게 아까운 것이 뭐가 있겠냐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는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다 쓸 수 있는 자격과 권리가 주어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물덩어리와 같이 여긴다고 했습니다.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를 여기는 것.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백성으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형제를 시시하게 대하지 말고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제사장이라고 하는 건 제사를 드려주는 직분이죠. 구약시대에는 특별히 레위 지파가 제사장 역할을 했는데, 이 레위 지파도 인간이기 때문에 먼저 자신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이 받으심직하도록 인도하는 이 귀중한 이 사명을 레위 지파가 맡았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예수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제사장들이고 특별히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고 연약한 자를 붙들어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이 제사장의 사명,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이런 사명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자, 우리 성경을 한 군데 찾아봅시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제2장 9절 다 찾으셔서 함께 통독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제2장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거기 자세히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누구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제 왕 같은 그런 존귀한 제사장으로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별과 같은 존재가 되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문제가 해결되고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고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말. 아니, 죄와 마귀의 종이 된 민족을 복음으로 정복해서 광명한 세계로 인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것. 우리가 직장생활하는 사람들도 이제 내가 왕 같은 이 제사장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지키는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를 이 직장에서 할 수 있겠는데 우리가 주변에 전도를 해도 뭐 관심 갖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가 전도해도 이 별로 반응이 없단 말. 그러나 정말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그 언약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은 언젠가 전에 복음을 전해도 별 반응이 없었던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제는 자기가 정작 어려운 일을 닥치면 전화를 걸어서라도 기도를 부탁하기도 하고 정말 인생 상담도 하기도 하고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을 알고 싶다고 마음문을 열기도 하는 거예요. 평소에는 마음문을 열지도 않고 전도를 해도 듣지도 않고 정말 이 관심도 없었던 그런 사람이 정말 인생에 어려운 문제가 닥치고 힘든 일이 닥치면 그런 신실한 그리스도인 왕 같은 제사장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좀 소개받기를 원하게 된다는 말. 그게 제사장들 역할이. 새 언약 백성들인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권능으로 이런 제사장들의 삶을 살고, 아니 우리 교회가 더 나아가서 우리 한국 교회가 정말 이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는 그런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다네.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이 거룩하다는 것은 단순히 깨끗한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구별된 백성이라는 뜻인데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목적으로 부름받은 존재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다 벗어버리고 언약의 모든 말씀을 잘 순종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는 축복된 백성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내산 언약의 축복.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 건 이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백성의 지도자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에 부르시고 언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짐승의 피를 흘려서 그 제단의 절반은 뿌리고 나머지 절반은 백성들에게 뿌리죠. 그래서 이 언약이 체결된 거예요. 이에 앞서서 이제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상기시키면서 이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보물덩어리가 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왕 같은 그런 제사장 국가로 삼아주실 뿐만 아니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피로 맺은 새 언약 백성들이 됐다고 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새 언약 백성들로서 그 말씀을 잘 순종하되 특별히 십계명의 말씀을 순종하고 성도로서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사항을 잘 순종하고, 아니 내게 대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잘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특별한 보물덩어리로 살고 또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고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 중에 홀로 살아계셔서 우리 모든 인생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생로병사를 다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에 사랑하는 성도들을 다 온근 각처에서 불러 모으시고 함께 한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옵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 언약 백성이 되었다고 했사오니 새 언약 백성으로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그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약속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